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우리는 일제강점기 말 신사참배라는 거대한 영적 시련 앞에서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던 선교사들의 고뇌와 저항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투쟁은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졌습니다. 그렇게 어둡고 긴 터널이었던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1945년 8월 15일 꿈에 그리던 해방이 찾아왔습니다. 추방되었던 선교사들도 다시 돌아와 재건의 희망에 부풀었죠. 그러나 그 기쁨은 너무나 짧았습니다. 해방된 조국은 이념의 대립으로 남과 북으로 갈라졌고 마침내 1950년 6월 25일 동족상잔의 비극 6.25 전쟁이 터지고 맙니다. 일제의 압제보다 더 끔찍한 형제가 형제에게 총을 겨누는 전쟁의 포화 속에서 이 땅은 다시 한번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전쟁의 참화 속으로 기꺼이 다시 뛰어들었던 3세대 선교사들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가 지난 13강에서 만났던 언더우드 가문의 3대 원일한의 삶을 통해 위기의 순간에 이 땅에 편에 섰던 그들의 헌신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원일한, 즉 호러스 그랜트 언더우드 2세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사랑했던 나라, 바로 이곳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6.25 전쟁이 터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의 조국은 미국이었지만 그의 마음의 고향은 한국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또 다른 조국이 불타고 있다는 소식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미 해군에 자원 입대합니다. 교육자 집안의 아들이 총을 든 군인이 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가 가진 특별한 능력, 즉 완벽한 한국어와 영어 구사 능력, 그리고 한국의 지형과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는 전쟁의 향방을 가를 결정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1950년 9월 15일 전쟁의 전세를 단번에 뒤집은 역사적인 작전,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됩니다. 바로 그 작전의 최전선에 미 해군 정보장교 원일한이 있었습니다. 그는 상륙에 앞서 북한군 포로들을 직접 신문하여 아군의 상륙 지점과 시간에 대한 정보를 빼내는 등 핵심적인 첩보 활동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정보 덕분에 연합군은 기적적으로 작전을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는 상륙부대와 함께 포탄이 쏟아지는 인천의 해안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미 해군의 푸른 제복을 입고 있었지만 그의 심장은 폐허가 된 고향 땅을 보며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곧 서울 수복작전에도 참여하여 어린 시절 그가 뛰놀던 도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피땀으로 일군 연세대학교가 처참하게 파괴된 모습을 직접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군인의 옷을 벗고 다시 교육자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새로운 사명은 전쟁의 잿더미 위에 남겨진 조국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삶의 터전이었던 연세대학교를 다시 일으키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파괴된 건물을 복구하기 위해 미국과 전 세계를 돌며 지원을 호소했고 흩어졌던 교수와 학생들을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건물만 다시 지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쟁의 상처로 절망에 빠진 젊은이들의 마음속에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과 비전을 심었습니다. 그는 연세대학교의 교무처장, 부총장 등 주요 보직을 두루 거치며 연세가 세계적인 대학으로 다시 발돋움하는 데 결정적인 공헌을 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의 헌신이라는 언더우드 가문의 DNA는 4대에서도 이어집니다. 원일한의 사촌 동생이자 4대에 해당하는 원한광 교수는 1980년 5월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현장에서 외국 언론인들의 통역을 도우며 군부 독재의 총칼 아래 쓰러져간 광주의 진실이 세계에 알려지는 데 중요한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가문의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1대 원두우는 아무것도 없던 개척의 시대에 믿음의 씨앗을 심었고, 2대 원한경은 일제강점기라는 어둠 속에서 신앙과 민족의 자존심을 지켰으며, 3대 원일한은 6.25 전쟁의 포화 속에서 조국을 지키고 재건했으며, 3대 원한광은 군부 독재 시절 민주주의를 위한 역사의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한국 근현대사의 가장 아프고 중요했던 모든 고비마다 이 푸른 눈의 한국인 가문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의 편에 서서 함께 울고 함께 싸웠습니다. 그들은 여권상으로는 미국인이었지만 그들의 심장과 삶, 그리고 그들의 뼈를 묻을 곳으로 이곳 한국을 택했습니다. 양화진 언덕에 있는 그들의 가족묘역은 한 나라를 향한 사랑이 어떻게 100년을 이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역사 교과서입니다. 언더우드 가문의 4대에 걸친 대서사시를 통해 우리는 한 가문이 어떻게 한 나라의 역사와 함께 숨쉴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야를 조금 더 넓혀 우리가 아직 만나보지 못했던 다른 선교사들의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들을 엮어보고, 특별히 낯선 땅에서 자녀를 잃고 그 슬픔을 가슴에 묻어야 했던 아버지와 어머니로서의 선교사들의 인간적인 고뇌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